현업에 가장 가까운 수준의 교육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흥미로웠다고 생각을 하고요. 재미있게 교육을 들었었고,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대한항공 항공우주사업본부 기술2팀 신환규 과장입니다. 예, 저는 항공기 동체 제조 공정을 자동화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로봇 자동화에 더 중점적으로 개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여러 기관들이랑 정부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그 이제 정부 과제의 목표는 이제 항공기 제조 로봇 장비 개발인데, 그 컨소시엄을 구성하는 그 업체들이 대부분 로봇 관련 연구기관이나 이제 로봇 자동화 장비 제조 업체들이 같이 이제 컨소시엄을 구성했는데, 이제 그분들은 이제 로봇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편이고요. 네, 상대적으로 저희는 낮으니까 이해도가 이렇게 다른 상태에서 같이 이제 회의를 하다 보면 협의를 할 때 좀 한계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공정에 대한 아이디어를 도출해낼 때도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극복하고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틱에서 받은 교육은 총 3가지인데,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교육을 말씀드리자면 산업용 로봇 SI 교육 이제 코디네이터 과정이 있었거든요. 이제 거기에 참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로봇 작동법이나 티칭을 활용한 이제 패스를 뽑아내는 방법, 그리고 비전 카메라 같은 주변 기기들이랑 in-out 사인을 주고받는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학습을 했었습니다. 단적인 예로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정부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 과제를 하다 보면 시편 테스트를 많이 하게 됩니다. 시편 테스트를 할 때 과제 초기에는 외부에 계신 로봇 전문 오퍼레이터를 초빙을 해가지고 같이 작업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오퍼레이터의 일정에 맞춰서 저희 테스트 스케줄이 자꾸 지연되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 과제 스케줄도 자꾸 지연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문제였는데, 교육을 듣고 난 다음에는 그분 없이 저희 이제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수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적 여유도 많이 생겼고요. 만약에 이제 테스트가 잘못되면 그 테스트를 보충하기 위한 추가 테스트를 하더라도 전체 일정에는 문제가 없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5점 만점에 저는 개인적으로 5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작년에 저희 팀원 중에 많은 사람들이 가서 교육을 들었는데 일부 인원은 듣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분들도 올해에 좀 교육에 참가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laughs> 그 정도로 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장점이라고 하면 저희 교육에 참석했던 분들이 똑같이 했던 얘기가, 거기 오시는 강사님들이 전문성이 뛰어나고 그리고 열정도 되게 뛰어나다고 느꼈었습니다. 대부분 강사님들이 현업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었고 대학교 교수분들도 많이 뵀었고요. 항상 오면 하시는 말씀이 자기들은 이제 전문 강사가 아니기 때문에 수업이 재미없을 수 있다, 미안하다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는 오히려 흥미로웠다고 생각을 하고요. 재미있게 교육을 들었었고, 특히나 그분들이 이제 탄탄한 배경 지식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근데 저희도 이제 실무에 있는 입장이고 이제 그분들도 똑같이 실무에 있다 보니까 같은 동등한 입장에서 이제 비슷한 고민을 이제 서로 좀 디테일하게 좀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저희한테 직접적으로 좀 도움이 많이 됐기 때문에 과정 자체가 저희한테는 좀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예. 저희도 이제 이 교육 과정을 듣기 전에 다른 로봇 교육 과정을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대부분 저희가 쉽게 찾을 수 있는 교육은 로봇 제조 회사에서 수행하는 교육들인데, 그런 교육도 좋긴 하지만 그 교육들의 특징은 이제 로봇 자체에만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로틱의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 비전 카메라나 이제 트랙 시스템이나 그거를 전체 통합하는 PLC 같은 이런 여러 가지 component가 통합된 시스템을 가지고 교육을 하다 보니까 특히 실습도 핸드폰 제조 장비를 그대로 구현을 해놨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사용해서 실습도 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현업에 가장 가까운 수준의 교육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추천을 한다면 뭐 장비 구매 검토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장비를 실제로 제작하시는 분들이나 뭐 신규 생산 라인을 뭐 설계를 하거나 계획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